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국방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헌승 의원입니다. 어, 먼저 우리나라 해양산업의 발전과 어, 해양안보 역량을 높이고자 국가 해양력 강화 심포지엄을 개최해 주신 우리 그 최재형 의원님과 또 오늘 행사를 주관, 주관해 주고 계시는 사단법인의 어, 대한민국해양연맹 최윤희 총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윤재갑 의원님, 조성환 해양수산부 장관님, 또 이종호 해군 참모총장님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또 원로이신 우리 조선 분야의 우리 신동식 회장님, 해운 분야의 신태범 회장님, 우리 수산 분야의 김재철 회장님, 그리고 해운협회 정태순 회장님, 유삼남 고문님, 또 우리 또 한국해양대학교의 우리 도덕희 총장님, 어, 목포해양대학교의 그 한은희 총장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서 고귀한 의견을 제시해 주실 전문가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저 최재형 의원님이 왜 오늘 이 행사를 그 주최하는 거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 아마 우리 그 최재형 의원님께서는 평생을 그 판사와 또 감사원장을 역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해양하고 무슨 관계가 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장 존경하시는 분이 그 부친이신데 예비역 그 해군 대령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삼촌분들 여러분께서 또 해군으로 또 제대를 하시고 해군을 위해서 또 열심히 그 봉사를 해주셨다는 말씀을 듣고 아, 그렇구나라는 그 생각이 들었고, 또 우리 그 최윤희 우리 총재님께서는 어, 다 아시다시피 해군 참모총장도 역임하시고 또 합참의장도 하시고 또 지금 바다를 위해서 누구보다도 멋지게 그 활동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특히 이 자리에 또 저까지 불러가지고 어, 축사를 해주시게 해서 대단히 그 고맙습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정말 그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우리 한반도는 바다를 빼놓고는 그 미래와 또 안보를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바다는 어, 원활한 수출입 물류를 지원하는 그 관문이었고, 어, 조선업과 같은 바다를 기반으로 한 기간 산업이 발전하면서 어, 우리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해양산업은 안팎으로 큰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어, 낮아지고 있는 해양산업 그 선호도로 인해 가지고 어민들이 나이가 많아져서 점점 고령화되고 또 우리 해운업하고 조선업 이게 많은 회장님들이 계십니다만은 젊은 인력들이 그 부족한 상황입니다. 어, 이와 달리 우리나라를 둘러싼 뭐 중국이라든지 일본, 러시아 등의 그런 국가들은 어, 자국의 그 해양력을 그 강화시키고 또 바다를 통한 그 국부 창출에 어, 주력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동북아 지역의 역내 경쟁이 아주 치열한 상황입니다. 이제는 절차탁마의 자세로 우리나라 해양 경쟁력을 다시 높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나라는 육지 면적의 사 점 오 배에 달하는 바다 관할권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항만이나 해양 공간을 활용한 투자 활성화와 해양수산업의 새로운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어, 한반도의 해양력을 높이는 데 아주 중요한 시기인 만큼, 어, 오늘 개최되는 심포지엄은 더없이 중요하고 우리 해양 경쟁력을 발전시키는 데 큰 초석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오늘 심포지엄에서 제시되는 국내 석학들의 고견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해양 경쟁력이 한층 강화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혹시라도 국회 차원에서 예산이라든지 제도 정비가 필요한 사항이 있다면은, 어, 저, 저를 비롯해서 우리 국회의원에게 말씀을 주시면은 저희들이 국회 차원에서 적극 뒷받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심포지엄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행운이 함께 깃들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